60세 이후 이 색깔만 피하세요. 옷 색깔 하나로 10살 더 늙어 보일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미국 시니어 패션 연구소에 따르면 65세 이상이 특정 색의 옷을 입었을 때 실제보다 훨씬 나이 들어 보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색을 피해야 할까요? 첫째, 강한 흰색. 피부를 창백하고 피곤하게 만들어 보입니다. 둘째, 형광색. 눈에는 확 띄지만 피부 결점을 더 강조해요. 셋째, 연한 베이지와 토프색. 피부색과 비슷해 생기가 사라집니다. 넷째, 진한 보라색과 버건디. 고급스러워 보이지만 얼굴이 어둡고 피곤해 보여요. 다섯째, 머스타드와 올리브색. 따뜻하지만 피부톤을 칙칙하게 만듭니다. 대신 네이비와 아이보리, 라벤더, 옅은 핑크 같은 색상은 피부를 환하게 밝혀주고 훨씬 젊어 보이게 합니다. 색 하나만 바꿔도 인상이 달라지고 더 건강하고 생기 있어 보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마을TV와 함께하세요.